이번에는 비행기 타고 내려가세요 하면서 아들이 비행기 표를 끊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타려고 이제 탔는데, 아, 내 옆자리에 젊은 사람이 또 와서 앉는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라. 내 옆에 앉은 사람이. 그래서 가만히 보니 아는 사람 같아. 여보게 자네 나 모르겠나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래 젊은 사람이 쳐다보고 아무 말도 안 하거든. 그래, 이상하다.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왜 내보고 아무 말도 안 하노 싶어갖고, 이 젊은 사람이 버르장머리가 없네. 내보고 내가 아는 사람인데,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뭐 내가 말을 해도 대답도 안 하고 버르장머리가 없네 싶어갖고, 또 여보게 나 모르겠나? 막 이랬어요. 그러니까 그래 이제 또 쳐다보면서 어르신 혹시 누구신지요? 나는요 남진입니다. 남진. 남진 아세요? 남진 알죠? 나는 남진입니다. 그러니까 TV에서 맨날 봐놔놓으니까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자꾸 안다고 막 버르장머리 없이 인사도 안 한다고 막 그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남진인데 어르신 내 TV에서 많이 봐가지고 그러신 모양인데 그래요. 고향은 같은 목포 맞네요 하면서 같은 비행기를 탔으니까 맞지요? 그래서 이제 그 남진이 내려가지고 자기 차로 어르신 집까지 잘 모셔드렸답니다. <laughs> 웃기지요? 재밌지요? 예. 또 어느 노부부 집에요. 노부부가 밤에 자다가 영감님이 할매를 깨웠어요. 할머니 빨리 좀 일어나 봐라. 이 밤에 또 왜 일어나라 카노? 예. 그러니까 할매가 쭈글쭈글 하면서 왜 일어나로 하노 카니까, 아이고 내가 허리가 아파가 못 자겠다. 잠이 안 온다. 그러니까 내 허리에 파스 한 개 붙여도 <laughs> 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할매가 끔끔한데 이 TV 불빛이 이래 흐릿한 불빛에서 이제 쭈글쭈글하면서 이 밤중에 자다가 웬 파스는 무슨 파스 하면서 쭈글거리면서 이제 파스를 한 개 찾아가지고 또 영감님 등을 허리에 딱 붙여줬어요. 그런데 이제 영감님은 파스를 붙였으니까 이제 안 보채고 <laughs> 잘 자는 거예요. 잘 아침까지 주무셨어요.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또 보니까 할아버지 등에 붙었는 게 뭔가 하면은요, 중국집에서 선전 왔는 선전 찌라시 있잖아요. 그걸 할아버지 등에 딱 붙여줬어요. 그러니까 등에 뭐 짜장면 6,000원, 뭐 <laughs> 짬뽕 8,000원, <laughs> 뭐 산동반점에서 그런 거 왔는 거, 그거를 등허리에 딱 붙여준 거예요. 막 밤에 안 보이는데 뭐 더듬더듬 해가지고 찾아준 게. 그래도 할아버지는 그게 파스라고 믿었기 때문에 파스예요. 맞죠? 그게 파스라고 믿어서 파스니까 하나도 안 아프고 잤어요. 예, 파스 아닌 줄 알았으면요 아프다고 난리 났겠죠. 근데 본인은 이제 아, 나는 파스를 붙였다 이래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침까지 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요, 나는 나이가 안 많다. 나이가 안 많고, 그지요? 나는 얼마든지 뭐 열심히 살 수 있고, 그지요? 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. 걸을 수도 있고, 막 산에도 갈 수 있고, 어쩔 수 뭐 할 수 있다. 노래 교실에도 가고 이렇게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요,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나는 아무것도 이제 나이가 들어 못해. 이러고 자꾸 자꾸 못해 하고 이러고 있으면요, 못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찌든지 막 파스 아닌 것도 파스 같은 것처럼 우리가 내가 내 자신을 최면을 걸면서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. 맞지요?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다 갔지만 내년부터는 더 열심히, 네, 힘을 내서 살아야 됩니다. 맞지요? 예. 그러니까 좀 있으면요, 열심히 살다 보면은요, 예, 머지않아 우리도 좋은 날이 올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TV를 보니까요, TV에서 이제 뭐를 연구를 했는 거를 이제 발표를 하는데, 이제 AI 그 로봇 기술이 많이 발달해 가지고요, 이제는 앞으로는 전부 이제 우리 젊은 사람, 애기는 안 태어나고 젊은 사람 자꾸 적어지고, 우리나라가 세계에서